자, 이런 형태가 있다 보면 구멍이 큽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코너선을 이렇게 봤을 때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 쿠션날에 한 6 정도 되니까 6을 보고, 예, 그대로 쿠션날 보고 이렇게 3탭을 통 쳐도 좁으면 이 치기가 어려워요. 예, 들어가기 쉽지 않습니다. 요 앞으로 와야 되는데 가다가, 예, 여기 뒤쪽으로 이렇게 요걸 치게 되고요. 요 안으로 들어오려면 좀 더 깊숙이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다 보면 빨간 거 앞을 막고 되고요. 그래서 이게 치기 쉽지 않습니다. 이런 점들을 생각하셔서, 자, 이게 이렇게 칠 때 요렇게 쿠션 날로 보는 것보다, 예, 여기 포인트를 보는 게 좋아요. 요렇게 보고. 그게 더 정확합니다. 보고 어떻게 쳐야 되냐면 6시 당점 주고 찍어야 됩니다. 예, 찍지 않으면 들어가기 쉽지 않습니다. 찍는 각으로 가야 돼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2쿠션이냐 3쿠션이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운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공을 잡고, 자, 치기가 쉽지 않아요. 안으로 들어가기가. 그래서 요렇게 봤을 때, 한 요 정도 여기를 보고 6시 주고 큐 뒤끝을 올리고 찍으세요. 이거는 이렇게 구멍이 작을 때는, 여기가 좁은 거, 이렇게 좁을 때는 반드시, 예, 6시 주고 찍어야 돼요. 찍어주세요. 이렇게 6시 주고 큐 뒤로 올리고, 예, 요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. 이건 아주 매우 중요한 거예요. 예. 그래서 구멍이 크게 되면, 자, 구멍이 크게 돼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어디입니까? 요 정도? 자, 여기 있습니다. 찍어 볼게요. 요렇게 함께 있고, 공간이 좁을 때 절대 뚫고 못 들어간다는 거, 그런 점들을 생각하셔서 요런 거 있을 때는 6시 반점 주고 찍어야 된다. 이렇게 찍어줘야 들어간다는 걸 아시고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